인천시 남구 문학경기장에서 전국장애인 체육대회를 하였습니다.
장애하는 친하는 장애인 동지 여러분, 꾸준한 신체활동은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지금보다 더욱 좋아지도록 도울 것입니다. 이는 여러분들이 생활하고 계시는 지역사회를 행복한 곳으로 변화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남을 배려하는 마음으로 경기에 임할 것을 선서합니다. 2017년 10월 18일 선수대표 홍봉희.
정복자.
보건복지부 장관 표창장 수여.
향상과 복지 증진에 기여한 바가 크므로 2017년 전국 지체장애인 체육대회를 맞아 이를 표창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휠체어를 탄 사람만 장애인으로 알았는데 오늘 보니까 장애가 된 것도 각자 사연이 다르고 장애인 모습도 다양했다. 이 장애를 처음 당했을 때 얼마나 마음 아팠을까. 그렇지만 아픈 마음을 극복하고 열심히 살고 있는 모습 존경스럽습니다.
오늘은 1등을 해갖고 가벼운 마음으로 대구로 돌아갈 것 같습니다.
특별한 기분 좋습니다.
뭐야?
3분 후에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오시지 않으면 기권으로 간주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연히 보게 된 사람 신발 신은 것이 특별하게 거꾸로 신고 잘 걸어간다. 궁금해 따라가 조심스럽게 물어보았다. 농담을 하시더니 다리를 절단해서 발이 없다고 하시며 신발을 벗고 보여주었다. 자기의 몸이 어느 순간 절단되었을 때 얼마나 마음 아팠을까 가슴이 찡했다.
준다고 해서 지금
처음 봐요 이거. 나도 안 봤는데.
못해도 준다고 해서 지금 벗어 보여주는 거야?
예, 이번에 우리가 하면 된다라는 의지를 이번에 보여준 것 같습니다.
강원도 17개 시군지에 많은 선수단 이끌고 왔는데 이렇게 또 좋은 상 받아서 기분 좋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장애인 복지를 위해서 열심히 계속 앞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국장애인 체육대회가 끝날 무렵 이슬비가 조금씩 내려 폐막식은 빠르게 우승자 상금 전달하면서 기념사진을 찍고 빨리 끝났다.